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눈이 많이 와가지고 미끄러운데도 또 눈이 안 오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아랫지방은 많이 오고 있지만은 그래도 이 지역은 눈이 안 와서 많이 불편함이 그렇게 없는 줄 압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 모든 것이 2022년 한 해 동안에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심에 감사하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또 한 해 동안에 우리 여러분들 옆에 계신 분들 다 수고하셨어요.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인사 한번 나눕시다. 할렐루야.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 목자들이 가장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지켜보는 그 축복의 사람으로 될 수 있었던 그 비결이 과연 무엇이었을까라고 생각해 볼 때, 그들이 낮아지고 그들이 겸손하고 그들이 정말 정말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귀한 기쁨의 소식, 또 온 세계의 놀라운 소식을 귀한 목자들에게 전해주셔서 그들이 아기 예수 탄생을 경배하고 또 기뻐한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우리 대림절 또는 대강절을 이렇게 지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우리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아기 예수, 2000년 전에 아기 예수를 우리가 기다리는 것보다는 우리도 믿음이 성숙했고 믿음이 그만큼 딱딱한 음식까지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성장했다고 생각할 때, 이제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가 기다리고 준비할 수 있는 마라나타의 신앙으로 우리가 세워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이 누가복음에 나오는 이 목자들이 과연 어떠한 삶을 살았기에 하나님은 이들에게 가장 먼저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해주셨을까라고 생각해 볼 때, 저는 성경을 읽다가 예레미야 35장을 찾아보면 거기에 레갑 족속 요나답의 후손이 나오게 됩니다. 레갑 족속 요나답의 후손이 나오는데 이 레갑 족속 그 요나답의 후손들은 하나님 말씀에 자기 선조 그 레갑의 말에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엄청난 복을 받은 그 족속이 레갑 족속 후예들입니다. 그래서 그 예레미야 35장에 보면 예레미야가 그 레갑 족속 후손들을 데려다가 다 성전에 이제 모이게 해서 그들 앞에 포도주 잔을 다 내려놓습니다. 포도잔을 다 놓고 저들을 포도주를 다 따라 주어라. 그리고 마시게 해라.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그런데 이 레갑 족속 요나답의 후손들이 하는 말은, 아닙니다. 저희들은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을 우리는 지금까지 지켜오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이렇게 실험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레갑 족속 요나답의 후손들은 자신의 선조의 말에도 그 선조가 되는 그 레갑이나 요나답의 그 말씀하신 모든 것들을 그들은 정말 하나님 말씀으로 생각하고 순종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우상 앞에 있는 그 모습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예레미야는 정말로 이들은 자신들의 선조의 말도 이렇게 순종하고 있는데 너희들은 하나님의 말씀도 순종하지 못하고 어떻게 신앙생활 한다고 말할 수 있겠느냐, 하나님의 진노가 안 내릴 수 없다라고 이 예레미야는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레갑 족속 후예들이 과연 그 예레미야 35장에 보면 어떤 말씀이 써 있냐면 그 선조가 하는 말은 첫째는 장막을 짓지 마라. 너희들은 장막을 짓지 말고 살라고 했습니다. 장막, 자기가 자기의 집을, 자기의 처소를 짓지 말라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 집이 있어야 좋잖아요. 남의 세를 사는 것보다 자기 집을 세우는 것이 더 좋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선조들은 너희들은 집을 짓지 말고 살아라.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동하면서 살아가는 유목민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너희는 두 번째는 뭐 하지 마라? 파종하지 마라 그래요. 농사를 짓지 말라 그래요. 아니, 농사를 지어야 먹고 살 수 있을 텐데 사실 그 농사도 짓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 뭐 먹고 살라는 거예요? 뭐 먹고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 농사를 짓게 되면 그것에 안주하게 되고, 안주하게 되면 세상에 이제 욕심이 생겨지고 세상 의지하게 되고 세상 바라보게 되고 오직 세상 중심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파종하지 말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 하지 말라고 그러냐면 세 번째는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마라. 너희가 분별력을 잃어 죽을까 하노라. 레위기 10장에 한 말씀과 같이 정말 우리가 술을 먹으면 분별력을 잃게 되고 결국 그것 때문에 나답과 아비후가 분향단에서 그 다른 불을 갖다 붙였던 그 이유가 다른 불을 붙여서 그들이 그 불로 인해서 죽은 것보다는 그 이후에 레위기 10장 이후에 보니까 하나님이 아론을 부르셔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 아들들은 그래요. 남은 아들이 누굽니까? 남은 아들이 이제 이다말과 엘리에셀이 남아있죠. 두 아들에게 뭐라고 얘기냐면 너희들은 술을 먹지 마라. 분별력을 잃어 죽을까 하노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나답과 아비후가 죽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술을 먹고 분별력을 잃어 결국 죽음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너희는 꼭 지켜라. 이 요나답과 이 요나답의 후손들은 이 자기 선조가 말한 이 세 가지, 파종하지 마라, 장막을 짓지 마라, 그리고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마라. 이 세 가지 사항을 그 이제 선조로부터 들었던 그 말, 그리고 마지막에 너희는 예루살렘 근방을 떠나지 마라.
여러분, 예루살렘은 어딥니까? 이스라엘 신앙의 중심이 예루살렘이고 그 예루살렘의 중심이 성전이고 그 성전의 중심은 지성소이고 지성소의 중심은 법궤가 됩니다. 법궤는 곧 누굽니까? 하나님이 되시죠. 그러니까 이 요나답의 후손들은 그 선조들이 하는 말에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하는 이 말씀이 뭐냐? 결국 법궤를 떠나지 말고 결국 하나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 중심의 신앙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큰 축복을 주시라고 약속하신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그들이 이제 그 모든 그 삶 속에서 파종하지 않고 그 다음에 장막을 치지 않고 포도주를 먹지 않고 술을 먹지 않는다면 어떤 생활을 해야 됩니까? 할 수 있는 일이 목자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동식 유목민으로서 이동하면서 그 지역 지역 다니면서 이제 뭡니까? 장막을 치고 또 이동하고 또 장막을 치고 또 이동하고 이렇게 해서 그들은 예루살렘 근방을 돌면서 항상 그들이 먹고 그 사는 모든 문제를 해결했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될 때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중심은 예루살렘이 되어지는 것처럼 오늘날 우리의 신앙의 중심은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요 성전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성전, 여러분의 섬기는 교회를 늘 이제 아침이나 저녁이나 늘 다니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신앙의 삶이 정말 장차 이제 다시 오실 주님 앞에 우리가 온전한 모습으로 세워져 갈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사람이 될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레갑 족속 요나답의 후손들이 아마도 이제 목자의 인생을 살면서 예루살렘 근방에 있다가 새벽에 오늘 말씀에 본문에 말씀에 보면 천사들이 그들을 찾아가서 그들에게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해주셨는데 그 소식이 어떤 소식입니까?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한다고 하는 그 소식을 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그들이 아기 예수께 경배하게 되어지고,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을 보니까 예수님의 이름은 뭐라고 그랬어요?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랬죠. 마태복음 1장 21절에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리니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이름이 뭡니까? 그를 마태복음 1장 23절에 보니까 그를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랬어요. 할렐루야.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는 누구냐? 주 그리스도 주시라 그랬어요. 그리스도 주시라. 저는 여기서 볼 때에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말들을 성경을 통해서 많이 듣습니다. 그 이삭의 하나님은 뭐고 야곱의 하나님은 뭐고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믿음의 조상이에요. 그 믿음의 조상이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수많은 그 이제 후예들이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서 이제 함께 그들과 함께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 믿음을 지켜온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믿음의 본질은 누구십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믿음의 본질이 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누구를 믿습니까? 세상에 우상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본질이 되시는 아브라함을 생각할 때에 우리는 그 아브라함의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가 믿어야 될 대상의 하나님인 것을 깨닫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럼 이 두 번째 이삭의 하나님은 또 누굽니까? 이삭의 하나님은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메시아를 보내시기 위해서 누구를 통해서 그 씨를 주셨냐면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씨가 되는 이삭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삭의 하나님을 생각할 때는 이삭은 우리를 구원할 씨가 되어지고, 할렐루야, 그 이삭으로부터 이제 흘러나와 다윗의 계통으로 나와서 결국 요셉의 그 가정에 이제 아기 예수가 탄생하게 되어지는데, 바로 이 이삭은 예수 그리스도의 씨가 되어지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할 예수 그리스도가 이삭의 하나님이 되심을 여러분 분명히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생각할 때는 야, 우리가 믿어야 될 대상은 오직 하나님이시고, 이삭의 하나님을 생각할 때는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 그 메시아가 이삭의 그 후예로 인하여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축복에 이르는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 이 야곱의 하나님은 누굽니까? 이 야곱의 하나님은, 이 야곱은 그 자기가 장자권을 뺏어가지고 형 에서에게 장자권을 뺏어가지고 어디로 도망을 갑니까? 어디로 도망을 가요? 밧단 아람이라고 하는 이 외삼촌 라반의 집까지 가야 됩니다. 그럼 밧단 아람이라고 하는 곳에 거리가 약 한 800km 정도 된다고 그래요. 800km. 그럼 혈혈단신 혼자, 그때 비행기가 있었습니까? 차가 있었습니까? 또 말이라도 또 가지고 나왔습니까? 아니면 당나귀라도 있었습니까? 아니면 소라도 끌고 나왔습니까? 아니 하다못해 양이라도 끌고 나왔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혈혈단신 혼자 뛰쳐나와서 800km를 가려니까 이것이 보통 거리가 아닌 거예요. 우리나라 여기 부산까지 왔다 갔다 하는 거리쯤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 저녁에는 너무나 춥고 사나운 짐승들 때문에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는 곳이 광야고, 낮에는 뜨거운 태양 아래 도저히 물이 없으면 견딜 수 없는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광야 같은 그 길을 800km를 가야 되는데 이 길을 어떻게 가야 됩니까?
그래서 이 베델이라고 하는 곳에서 야곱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그 하늘에서 그 사닥다리가 내려와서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 성경 말씀 속에 이 아브라함은 창세기 28장의 말씀이잖아요. 이 야곱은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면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함께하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이 함께한다는 의미는 오늘날 우리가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에 내가 너희를 고아같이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성령을 보내주셨잖아요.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랑 영원히 함께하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처럼 바로 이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랑 영원히 함께 하실 수 있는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의미가 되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영원토록 함께 하시고 영원토록 동행하시는, 우리를 뒤에서 위로하시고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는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우리와 항상 함께하고 계시고 그 성령과 함께 이 험악한 세상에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오늘 예수님의 이름조차도 바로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그 이름을 또 주라 하라 그러잖아요. 그리스도라 하라 그러잖아요. 여기서 우리는 또 깊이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랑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고 하는 약속에 하나님이 임마누엘 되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같은 존재이시고, 할렐루야. 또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모든 죄에 있는 사람들을 구원해 주시는 약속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자 약속하신 약속의 자녀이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이고, 그리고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기름 부은 자입니다. 항상 하나님이 그 사명을 감당케 하기 위해서 기름을 부어서 그 하나님 맡겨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은 결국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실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그 목적은 아기 예수로 오셨지만 그 아기 예수가 커서 장성하여서 우리를 구원해 줄 십자가 위에서 그 피 흘려 돌아가시면서 내가 다 이루었다고 선포하실 때에 오늘 저와 여러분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목자들은 정말 천한 직업을 통해서 낮고 낮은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 사람, 모든 사람들에게 조롱거리가 되고 정말 그 직업 자체가 사람들이 별로 좋아 보이지 않는 그런 직업이기 때문에 항상 그들은 뭡니까? 교만함이 없고 그들은 겸손하고 낮아지고 자신들의 삶에 최선을 다하고 있을 때 뭡니까? 하늘의 천사가 그들에게 아기 예수 탄생의 소식을 전해주었기 때문에 우리도 정말 하나님 앞에 낮아지고 겸손한 자리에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놀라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다시 오시는 사건을 오늘 저 여러분에게 또 먼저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은혜 입은 자의 모습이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우리는 정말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이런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세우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분명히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교만한 자는 넘어짐의 앞잡이요 패망의 선봉이라고 말씀하셨고, 이 겸손한 것은 존귀함의 앞잡이라고 그랬어요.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존귀한 자로서의 그 삶을 통해서 낮아진 모습 속에서 정말 종과 노예의 삶같이 낮아진 모습 속에 주님을 섬기고 있을 때, 주님을 의지하고 있을 때, 주님만 바라보고 있을 때 그 천사를 통해서 우리에게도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들을 우리에게도 선포해 주실 줄 여러분 믿습니다. 2022년 동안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는 2023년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2023년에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세우리 문답 제1번에 보면은 영원토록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화롭게 하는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이 땅에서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나의 영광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그 모습 속에 나의 잘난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가 하는 모든 우리가 찬양과 모든 경배와 모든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23년에도 정말 이와 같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통해서 우리의 남은 인생이, 남은 생애가 오직 주님을 향한 아름다운 그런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그리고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한 이인 예수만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2022년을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켜주셔서 오늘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작은 교회를 찾아서, 작은 기도원을 찾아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복음을 전하고 생명을 전하고 찬양을 통해서 은혜를 하나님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리옵나이다. 이제 송년회와 이제 찬양 콘서트를 통해서 2020년을 마감하며 정말 하나님 끝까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상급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큰 영광이 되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2022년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2023년을 향하여 우리가 발돋움할 때에 보다 더 나은 것으로, 보다 더 성숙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오늘은 이 나라 이 민족 내일은 세계 열방을 향하여 복음 전할 수 있는 우리 cts선교협의회 모든 우리 회원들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이 땅에는 평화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